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을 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 및 직업의 특성에 따라 어떤 특이한 점들이 있는지 설명드릴 테니 신청을 고민하시는 채무자분은 참고하셔서 신청을 하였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스스로 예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회생 각급 지방법원 특징을 설명드립니다. 오늘은 창원지방법원입니다. 창원지방법원은 면담 기일이 없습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신청인은 관할 법원이 창원이면 채권자 집회기일 한 번만 법원에 출석하면 됩니다. 창원지방법원은 외부 회생 제도가 없습니다. 창원지방법원은 주식이나 도박을 한 신청인의 도박으로 탕진한 금액을 재산에 넣게 하여 개인회생 변제금이나 변제기간을 늘리려 하는 법원입니다. 창원 지역이 조선소 불황으로 급여소득자나 식당을 운영하는 영업소득자 등이 타격이 큰 지역입니다. 또한 조건부 인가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경상남도 통영시에서 거주하는 78년생 이혼 남성입니다. 전 배우자와 이혼 후 미성년자 자녀 2명을 부양하며 살고 있습니다. 채무 대부분을 주식으로 탕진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국민카드, 국민은행, 고려저축은행, 참저축은행, JT저축은행, 재단법인 신용보증재단 중앙회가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7170만 2,815원이며 이자 773만 1,568원, 합계 7,943만 4,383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48,540원이 있고 보험의 해지환급금 348만 7,866원에서 공제금액 150만원을 제외한 198만 7,866원이 청산가치가 되고 자동차가 392만원입니다. 임대보증금 1천만원이 있으나 통영시는 1,700만원까지 면제재산이 됩니다. 청산가치 합계는 590만 7,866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5개월째 근무 중입니다. 이혼을 한 후 미성년자 2명을 직접 양육하고 있으며 전 배우자로부터 양육비를 받는다면 신청인의 급여소득에 양육비를 더한 것이 소득이 됩니다. 이분은 양육비를 받지 않고 있어 급여소득으로만 신청하였고 총 3인 생계비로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임대보증금 1천만원, 월세 80만원을 납부하며 자녀 2명과 같이 살고 있습니다. 대출금의 대부분을 주식으로 탕진하였지만 생활비 부족으로만 신청하였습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299만 713원, 3인 생계비 220만 9,614원으로 월평균 가용소득 78만 1,099원을 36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원금 변제율은 39.2%입니다. 창원지방법원은 주식이나 도박에 민감하여 보정 과정에서 주식으로 탕진한 금액을 재산가치에 잡으라고 하였으나 변제금을 5만원 정도 올리는 선에서 보정서를 제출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합법적인 주식을 하였고 비록 탕진했지만 미래 미성년자 자녀 2명을 홀로 키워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인천지방법원과 같이 조건부 인가를 잘 내는 곳이므로 잘 다투어 이러한 불합리한 결정이 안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